그 부전-마산 복선전철공사 지연 문제에 대해서 질문하겠습니다. 그 이천이십 년 삼월 그 지반 침하 사고 발생 이후에 국정감사에서만 제가 삼 년째 지적하고 있습니다. 국토부가 적극 대응하고 투명하게 진행 상황을 공개하고 공정성을 기해서 사고 원인을 판단해야 된다고 대표적 세 가지를 계속 강조했습니다. 철도국장님, 지금껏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
예.
인정하십니까?
지금 지반 침하 발생했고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복구 중에 있습니다.
그 국토부와 철도공단 그 민자사업이라고 남일 보듯이 하는 것 같은데 선제적으로 나섰으면 사고 수습하고 원인 조사 이미 끝났을 겁니다. 사고 관련 조사도 지금 깜깜이 진행되다 보니까 교통 시점도 불확실하고 안전 측면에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그 국장님, 아직도 그 현장에 물이 계속 차 있죠.
아, 예. 아쉽게도 그렇게 그런 상태입니다.
현재 상태로 보면 언제 복구되고 언제 개통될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이 관련 상황에 대해서 철도공단으로부터 보고받은 적은 있습니까?
저희가 수시로 그 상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.
소통 잘 되고 있습니까? 철도공단하고.
예, 그렇습니다.
이게 당초 예정돼 있던 올 말 개통 지킬 수 없다는 게 기정사실화 됐습니다. 그죠? 결국 저희 지역민들만 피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
그럼 이게 복구 및 최종 준공 시점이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십니까, 국장님?
일단 복구공사가 내년 상반기까지 저희 완료하도록 지금 애쓰고 있고요. 그 이후에 완전 점검이라든지 종합시험운행 통해서 개통 시기를 판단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. 일단 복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 지난달 철도공단에서 사고 원인 분석 용역 보고서가 완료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살펴보셨습니까? 이후 어떤 조치가 지금 되고 있습니까?
예. 저희가 사고 원인 조사에 대한 용역은 끝냈고요. 지금 그, 그, 그 사고를 일으킨 업체에 대해서 벌점을 부과했고 또 이의 신청이 있어서 또 그, 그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.
그런데 그 현재 사고 시공사한테 벌점 이 점 정도 부과했죠. 이 뭐 솜방망이 처벌 아닙니까?
시공사에 저희가 십 점을 부과했는데 그에 대해서 벌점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이게 좀 이 점으로 줄어든 것으로 저희 파악하고 있습니다.
예. 국토부가 직접 나서서 책임을 명확하게 하고 강력히 좀 대응을 좀 해주십시오.
예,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한 이 가장 문제가 지금 국민들께도 명명백백히 관련 사항을 투명하게 보도를 하십시오. 아무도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렇게 하시겠습니까, 국장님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철도공단 이사장님, 네, 철도공단도요 부전-마산 복선전철 사업관리에 책임이 있죠.
예. 예, 저희들이 사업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이 있습니다.
공단도 책임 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민자사업이라고 예. 해갖고 손 놓고 있을 일이 아닙니다.
예.
예, 조속히 사업 완료될 수 있도록 관련 부처들하고 협조해서 빨리 해주십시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